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사랑으로 바치겠습니다.
선생님들 나이트 하시냐고 애쓰셨어요. 피곤하셨나요?
조금 피곤했는데 괜찮아요. 즐겁게 일했습니다.
아, 네. 네, 둘이 이렇게 짝이신가 파트너신가 봐요.
네.
어때요? 팀워크는 좋으세요?
네.
<laughs> 오늘 고생하셨고요. 오늘 6월 마지막 날이에요. 그쵸? 7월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7월 어떻게?
7월 달은 더워도 우리가 참고 열심히 일합시다.
화이팅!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몇 학년 몇 반이세요?
나
8학년?
8학년 7반.
8학년 7반. 근데 이렇게 얼굴이 예쁘신 거야? 얼굴이 공주님이신데?
감사합니다.
<laughs> 어르신 여기 사랑의 집에 오신 지 얼마 되셨어요?
1년 넘었습니다.
아, 1년 넘으셨어요.
네.
어때요, 어르신? 1년 넘으셨는데 오셔서 마음이 어때요?
너무 좋고요.
네네.
선생님들이 너무 고맙게 해줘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행복해요?
네.
어떤 걸 해주시는데, 어르신?
우리 선생님들이 내가 그렇게 지저분하게 해도 하나 잔소리도 없고 절대로 말도 없고 그렇게 잘해주시고 여기 또 간호원 선생님들이 그렇게 잘해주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네. 응. 아이고. 네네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음식은 어때요? 요리는?
음식도 맛있고요.
네네네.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 몇 점이세요, 어르신? 몇 점?
여기 전체를 다 100점이에요.
100점이에요?
네.
와, 저는 몇 점이에요?
선생님은 100점에 100점.
오, 어떡해. 감사해요, 어르신. <laughs> 오늘 황홀하신가 봐요.
오늘 항어라고 행복합니다.
네네. 어르신 오늘 미술 프로그램에 오시는 거 아시죠? 그림 그리는 거?
네.
네. 즐겁게 하시고요. 오늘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르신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네, 행복합니다. 네.
어르신 건행하세요. 뜻이 뭔지 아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합니다.
네, 그거죠?
네.
한번 건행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건행하세요.
네, 어르신도 행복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막 걸으세요. 선생님 너무 안 이쁘게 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갈게요. 다시 하나, 둘, 셋. 연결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뭐예요? 싫어요. 아시죠? 엉덩이 돌리는 거 아시죠? 아우, 지겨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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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싫어, 싫어, 싫어. 이거 아시죠? 싫어, 싫어.
저기 저 어르신 나오시고 본다.
자, 돌리시고, 자, 에 대한 사항, 또 서비스 제공자의 배상 책임에 대한 거, 또 운영규정의 개정 및 절차에 대한 거, 또 뭐가 있죠? 밑에?
인력관리.
어?
인력관리.
인력관리, 또 보수관리, 직원의 복리후생, 그 다음에 안전과 보건에 대한 사항, 마지막에 뭐죠?
직원의 복리후생 관한 사항. 고충 처리 절차에 관한 사항.
고충 처리에 대한 사항. 다 외웠죠?
네.
아우, 네, 너무 좋네요. 자, 오늘 우리 모집 방법에 대해서 해보려고 해요.
컨닝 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시설이 딱 됐잖아요. 그죠? 다 차려놨어요. 사랑의 집 요양을 만들어놨어요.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네?
네?
네.
편집하기 어렵죠?
네. 아니요, 안 어려워.
어려워요. 네, 의료는 필요하고 있는 우리가 뭐죠? 안전과 보건에 대한 사항이에요.
뒷장
우리가 안전하게 여기 계셔야 될까요? 아니면 있어야 될까요? 안전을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제가 선생님들도 안전에 대해서 계속 신경을 쓰셔야 돼요. 우리 저기 정시 선생님 이리 잠깐 나와보세요. 이번에 평가를 받으셨대요. 근데 평가를 받을 때 급체를 했을 경우에 대해서 직접 이렇게 연출해보라고 했대요. 네, 이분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우리가 관찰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평가자예요. 자, 급체를 어르신이 하셨습니다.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급체했을 때
하의 보고 그 대상자가 마침 뭐 지도를 그냥 갈 수 없으니까 뒤에 가서 잡아가지고 명치 이걸 들어서 내리고.
뭉치는 대로.
네, 이게 무슨 요법이라고요?
아이,
이거를 갑자기 모션을 시켰으니까 갑자기 긴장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긴장했죠.
아, 이게 딱 이 샘플대로 오지 않고 이렇게도 간다는 거예요. 근데 대답을 잘하셨어요?
네.
네, 박수 한번 해주세요.
허가를 잘 받으셨다고 지금 하세요. 네. 본인이 이루어지는데 확인 및 징계사항에 대한 조치를 합니다. 저희가. 그 다음에 어떻게 결과를 통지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며칠 만에 한다 했어요? 아까?
10일.
10일 만에. 또 사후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에 대한 건 저희가 근거를 남겨드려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고충 처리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해결.
그거 기억하시고 계세요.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직원 손이 왔습니다. 자, 수급자에 대한 건데 우리가 요거 잘못했나 봐요. 아, 여기에요. 죄송해요. 제가 요거를 우리 채영 선생님 크게 좀 읽어주세요. 가장 현명한 사람은?
늘 배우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우리는 지금 전문가라는 말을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말인데요. 우리는 항상 지금 선생님들이 긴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건 왜 해? 모르는 일이잖아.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듣고 외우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육을 오늘 하는 거예요. 다른 데 물어
이용자 모집 방법에 관한 사항 첫 번이고요. 두 번째는 모집을 했으니까 계약을 해야죠. 그래서 계약이 두 번. 그 다음에 이용료 저기 <laughs> 이용료 비용 이용료 비용에 관하여서 변경 사항.
비용에 관해서.
그 다음에 서비스 내용과 비용 부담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제공자 배상 책임,
서비스 제공자의 배상 책임에 대한 면책 범위. 그 다음에 운영 규정에 대한 개선 방안. 그 다음에 인력
인력관리,
관리와 규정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보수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직원 후생 복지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 그 다음에 고충 처리에 관한 사항.
와, 완벽했어요. 와!
그 다음에 이용자 계약에 대한 사항, 그 다음
비용, 비용, 대한 변경,
보수에 대한 사항, 그 다음에 인력
서비스 대한 서비스 보수,
사항,
처리에 대한 사항. 와, 박수! 이야! 보수.
이용자 계약 관리 직원 관리 뭐
또 하나, 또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보수 관리.
와!
어디에?
용감하세요.
그냥 막 주는 건데 빨리.
자, 오세요, 오세요.
빨리 또 한 사람 나가.
자, 이거
나가세요.
나가세요, 하셔.
김정희 쌤 오세요.
아우 떨려. 빨리 나가 나가.
자, 우리, 자, 팀장님.
쌤 빨리 나가서 하셔.
시설 팀장님 자미상사 빨리 와.
빨리 나가서 하셔.
그럼 빨리 나가요.
쌤 빨리 나가서 하셔.
안 나가라.
여기 나오세요.
가르쳐줄게.
자, 자, 시작.
계약.
끝내지 말고.
뭐 보고하면 다 알지 뭐.
야, 보고하는 건 다 알고 있잖아.
비용에 대한 사항.
서비스 내역.
와, 5개 됐어요. 너무 잘했어요. 하나, 둘, 셋. 자, 더 하세요. 다 이거
이용자 모집, 이용자 계약, 보수 처리, 고충 처리,
계약.
계약,
운영규정.
그다음에
운영규정
마지막 더 있어야 되는데.
인력 관리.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저기 한번 와주세요. 하나, 둘, 셋. 이야. 자, 이용자.
계약,
그다음에
고충 처리, 제공자, 배상 책임.
제공자,
저 기록, 제공자 기록 있어요?
이용자 모집,
아, 네. 자,
제공자.
또 한잔
이용자 모집.
아니, 거기 올라가면 있잖아. 깜깜해.
맞아.
복리후생.
알던 것도 까먹어.
고충 처리.
고충 처리.
인력관리.
고충 처리.
와, 네. 감사합니다. 같이 다 이제 죄송한데 서주세요. 이제 오세요. 생일 축하 한번 해드릴게요. 자, 생일 축하해드릴게요.
쓰레.
자, 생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이에요. 축하드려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자, 생일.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자.
둘, 셋. 의료진 감사합니다.